어떻게 보면 약간 그 보물찾기와도 같은 그 지도를 우리가 함께 공유하면서 머리를 맞대고 좋은 보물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드디어 연인만들기 프로젝트 오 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연인만들기 프로젝트가 뭐냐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은 연인만들기 프로젝트가 어떠한 것이고 또 여기에 참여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원하시는 연인을 만들어서 성공적으로 행복하게 연애를 하실 수 있는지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지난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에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넘는 분들이 아, 좋은 분을 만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좋은 분을 찾기까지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 연인 만들기 프로젝트가 삼 개월 동안 저와 함께 그야말로 스파르타식으로 교육과 훈련과 또 소개팅을 하면서 많은 마인드 체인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쉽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좋은 사람을 찾고 만나는 것이기였기 때문에 정말 삼 개월 동안 열심히 했습니다. 작년에 시작해서 벌써 사 회를 끝내고 이번에 오 회를 시작하는 거니까 거의 일 년이 됐죠. 이 연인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면서 저는 야, 이것은 정말 실패할 수가 없다. 여기서 만나지 못한다면 정말 다른 데 가서도 짝을 만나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도 열심히 그분들에게 연애에 대해서 가르치고 또 일 대일 코칭을 했고 또 그분들이 처음 시작할 때와 다르게 많은 마음의 변화를 겪고 또 다양한 이성들을 만나면서 아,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는지, 어떤 사람이 나와 잘 맞는 사람인지 그분들도 각자 다 자기에게 맞는 그런 분들을 찾아 나가셨어요. 어, 이렇게 지난 일 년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연인 만들기 프로젝트에 제가 정말 푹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분들과 수시로 통화하고 그분들과 수시로 또 줌으로 만나고 카톡하고 하면서 늘 삼 개월 동안 정신적으로 그분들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삼 개월이 끝나고 났을 때는 정말 정이 들어서 이분들이 짝을 못 만났다 하더라도 늘 이분들 생각에 좋은 분들이 들어오시면 이분들에게 먼저 선택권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아, 이분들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겠다라는 그런 저의 그런 염원과 바람이 간절하기 때문에 이 연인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많은 분들이 정말 꿈에 그리는 좋은 분을 만나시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동안 성공하신 분들은 스무 커플 정도 되네요. 여지껏 잘 만나고 계시고 이 스무 커플 중에 지금 헤어지신 커플은 단 한 커플입니다. 삼 개월 동안 열심히 하시면서 정말로 신중하게 짝을 고르시고 또 만나셨기 때문에 사실 헤어지는 게 쉽지 않아요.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신 분도 있고요. 또 진심으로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선택한 사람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진심으로 내 인생에 도움이 되고 점점 만날수록 그 사람이 좋아지는 이런 관계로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일단 삼 개월 동안 진행을 합니다. 저와 이 주에 한 번씩 연애 코칭을 제가 강의하고요. 또 이 주에 한 번씩 개인별로 일 대일로 이 줌 미팅을 하면서 만나는 분들, 그리고 지금 썸 타고 있는 분들 이렇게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현명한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는 거죠. 어떤 분이 참여하시면 좋으냐면 연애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 난 연애를 많이 안 해봐서 남자를 잘 모르겠고 여자를 잘 모르겠다, 이성은 어떤 부분을 봐야 행복을 줄 사람인지 객관적인 눈으로 함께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에 여기서 커플 되신 분들의 좀 다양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자, 연인 프로젝트 일 기에서 커플이 되신 커플 일 호 분은요, 남자 일 기분과 같이 매칭이 되셨어요. 이 호 커플도 역시 여성분도 일 기, 남성분도 일 기에서 또 짝이 되셨고요. 그 다음에 삼 호 커플은 여성분은 일 기이셨고 남성분은 저희 힐링카페 회원이셨습니다. 자, 사 호 커플은요, 여성분이 이 기였어요. 남성분은 일 기셨는데, 남성분 같은 경우는 일 기 프로젝트 기간 동안에는 못 만나셨지만 제가 이 기에 들어오신 여성분과 아, 잘 맞겠다 해서 매칭을 했고, 사실 남성분 같은 경우도 일 기를 하면서 많은 마인드가 체인지 됐어요. 내가 갖고 있던 생각과 경험보다 여성들이 나를 바라보는 것, 그리고 내가 어떠한 여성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생각이 바뀌셨기 때문에 소개를 했을 때 바로 잘 커플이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오 호 커플 같은 경우에는요, 여성 이 기분이신데 저희 힐링카페 회원 남성분과 됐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리즈님, 저는 이 남자분과 사실 이성적으로 별로 느껴지지 않아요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제가 아, 이분은 너무너무 놓치기 아까운 분이다, 이분은 놓치게 되면 다른 여성이 얼른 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아, 그러면 제가 한번 이분과 연애 교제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하시더니 지금 아주 아주 너무너무 행복하게 연애를 잘 하시고요. 그때 리즈님이 그렇게 권유해 주셨던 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남자 보는 눈도 없고 어떤 남자를 골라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 남자를 만나면 이래서 싫고 저 남자를 만나면 저래서 싫고 그렇게 싫은 이유만 찾아왔던 자기 자신의 내면의 세계를 들여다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극복도 하셔서 이분은 결국 제가 이렇게, 이렇게 밀어드렸던 좋은 분과 짝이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육 호 커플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이 삼 기셨네요. 그리고 남성분은 어, 여수 힐링캠프에 오셨던 분이신데, 아, 두 분이 너무 잘 어울리시겠다 해서 제가 연결해드렸고 아주 행복하게 연애를 하고 계시네요.
자, 칠 호 커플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이 연인 프로젝트 삼 기셨어요. 그리고 남성분은 청춘 카페로 들어오신 분과 잘 되셨습니다. 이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연애 시장에서 정확한 나의 수준, 나의 위치를 알고 싶다 하셔서 여러분과 이렇게 썸을 타보시면서 아, 내 수준과 내 위치가 딱 이 정도구나 라고 생각하셔서 그때 당시에 들어오셨던 제가 소개하셨던 분을 얼른 잡으셨죠. 잘 잡으셨어요. 아주 둘이 재밌게 현재 연애 잘 하고 계십니다. 팔 호 커플 같은 경우에는요, 남자분이 연인 프로젝트 일 기시네요. 아우, 이분은 진짜 많은 여성분들을 만났는데 만나면서 이분은 나름 여성들한테 인기가 꽤 많으셨어요. 그런데 거의 후반기에 가셔서 소개해드린 여성분을 딱 보시더니 이 여성분보다 더 좋은 사람은 못 만날 것 같아요. 그러시더니 얼른 잡으셔서 지금 너무나 행복하게 연애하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구 호 커플 같은 경우는 남성분이 일 기시네요. 미국에 계신 여성분과 연결을 했는데 너무너무 잘 돼서 지금 미국도 한국도 두 분이 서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연애 재밌게 하고 계십니다. 십 호 커플은 남자분이 이 기시네요. 힐링카페 여성분과 짝이 되셨습니다. 자, 십일 호 커플. 아, 이, 이 커플은 정말 레전드죠. 여성분이 일 기신데 제가 이 여성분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일 기 그 기간 중에는 안 됐는데 거의 최근에 지난 연말쯤에 어, 청춘 카페로 들어오신 남, 남자분과 제가 소개를 했는데 너무너무 잘 됐어요. 아, 미혼이신데 결혼까지 가기를 꼭 응원드리겠습니다. 십이 호 커플은, 아, 이 여성분은 이 기시네요. 이 기신데 최근에 늦게 커플이 되셨어요. 그 외에도 또 여러 커플들이 계시고, 연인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짝을 못 만났다, 삼 개월 안에 내가 못 만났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도 제가 계속 소개팅을 해드립니다. 그런데 어, 소개팅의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심지어 열다섯 분을 소개해드렸는데도 아직도 짝을 못 찾고 계신 분이 있어요. 이 연인 프로젝트를 하면서 가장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거, 그 깨달을 수 있는 건 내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인지 그걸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그 현실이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그런 능력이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이든 분명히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을 때 장점과 단점을 함께 이렇게 섞어서 평점을 낼 줄 알아야 돼요. 그 평점이 몇 점이냐가 중요한 거지 이 사람이 단점이 뭐고 장점이 뭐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장점만 있는 사람이라면 결코 절대 이 연애시장에 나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반드시 아무리 좋아 보이는 사람이라도 아, 그 사람이 왜 나한테 왔는지, 아, 저 사람이 저래서 나한테 왔구나 라는 이런 생각이 들어야만 그 사람이 나의 인연인 거예요. 저는 솔직히 이러한 프로그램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고 정말 자부할 수 있어요. 왜냐면 소개팅하죠. 또 여러분들에게 연애 코칭하죠.
남자와 여자의 심리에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 연애에서 인기 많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 개월 동안 코칭 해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좋은 사람을 함께 찾아드리기 때문에 이 연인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고 저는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신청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나 이 프로젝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래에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꼭 좋은 분 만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때 뵐게요. 바이.